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37강 축복과 행복, 행복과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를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행복을 원하시죠? 저도 행복을 원합니다. 저는 만 40살에 행복을 위해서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그때 훌륭한 선택, 훌륭한 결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행복이 무엇인지를 또한 어떻게 우리는 살면 행복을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좋은 장소에 많이 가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장소에 많이 간다고 하는 것은 이 모든 자연은 하나님의 아름다운 말씀의 창조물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진, 선, 미, 애가 이게 다 자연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 자연, 또 강, 바다, 또 산, 또 하늘 바라보면서 우리는 행복을 또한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좋은 책을 많이 보는 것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책을 많이 읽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힘쓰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만은 좋은 책을 통해서 우리는 또 작가와 만나고 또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의 경험 또 그 사람이 얻은 아이디어 여러 가지 삶의 조언들을 많이 배울 수가 있는 것이 바로 또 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good place, good books. 그 다음 좋은 사람과 많이 만나야 되겠다. 정말 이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서 아름다운 인격적인 관계를 많이 맺는 것, 이것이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행복을 위해서 아주 간단한 것부터 좋은 장소를 많이 가자, 또 좋은 책을 많이 읽자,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자. 결국 관계인데요. 자연과 나, 또 책 속의 한 저자와 나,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나, 결국은 관계가 오늘 키워드가 되는 것입니다. 네, 하버드 대학에서 약 70여 년째 성인개발연구소에서 어떠한 사람이 행복을 누리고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볼까요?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가? 정말 이것은 우리 모든 사람의 관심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이부터 해서 노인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는 행복을 추구해왔고 지금도 추구하고 있고 앞으로도 또한 추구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제 연구를 했느냐 하면 하버드대를 졸업한 학생들을 중심으로 그들의 삶을 계속 이렇게 추적해 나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행복을 누리면서 살고 있을까? 뭐 재물이 많은 사람이 행복을 누리는 건지, 아니면 명예가 많은 사람이 행복을 누리는 것인지, 뭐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 등등. 여하간 그들이 70여 년째 추적한 결과 어떠한 사람이 행복을 누리고 있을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행복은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사람은 행복을 누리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Happiness comes from relationship with people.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사람들과의 관계로부터 오더라. 정말 이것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66평생 살아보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밥을 또 이렇게 자주 먹을 수 있는 사람, 또 좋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 그런 관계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사람은 반드시 행복을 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물론 재물도 중요하고 명예도 중요하고 많은 것들이 우리 삶 속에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봐서 진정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에서 오더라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다시 한번 인생을 재조명해서 정말 내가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가, 과연 그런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지 오늘 종이에 한번 적어보시고, 적으면 오늘부터 다시 한번 삶을 재조명해서 많은 좋은 관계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할까요? 한 청년이 한 여인에게 3년간 사랑의 편지를 쓰면 그 여인은 누구와 결혼할까요? 한 3초 드리겠습니다. 예, 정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뭐냐면 우체부 아저씨는 매일매일 어떻게 해요? 그 여인과 만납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그냥 편지 속에 한 남자를 만날 뿐인 것입니다. 결국 매일매일 만나는 그 우체부 아저씨와 그 여인이 이렇게 결혼을 하는 것입니다. More expected she will marry with a mailman as she meets every day with him. 그만큼 우리는 이 관계가 중요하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어떤 것일까요? 신명기 10장 13절 한번 볼까요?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내가 명하는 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여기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는 이게 토브가 됩니다. 이 토브의 의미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For your own good. 너 자신의 good을 위하여, 선을 위하여, 아름다움을 위하여, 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하간 하나님과의, 우리가 말씀을 잘 순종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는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하나 더 볼까요? 말씀을. 신명기 29장 9절에 보면요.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여기서 형통은 영어로 you may prosper in everything you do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prosper 혹은 뭐 success라고 해도 뭐 관계없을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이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을 잘 믿고 잘 순종해서 결국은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게 되면 결국 우리는 삶 속에서 행복을 누리게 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축복과 행복의 그 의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민수기 6장 24절, 25절, 26절 보면 이제 제사장 축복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 나오는 그 축복, 그것은 바로 히브리어로는 바라크가 됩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읽는 것이죠. 바라크. 이 바라크의 의미는 to kneel이라고 하는 의미는 무릎을 꿇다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무릎을 꿇는다 하고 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 앞에 이 피조물 인간이 무릎을 꿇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인간을 인간 되게 하는 것. 질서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 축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태초에 만들어 놓은 그 질서 세계 속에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going through 들어가는 것입니다. 바라크 그런 의미를 이제 가지고 있고요. 행복은 시편의 1절에 나옵니다. 여기서 시편에 나오는 이 행복은 바로 이 영어로 하면 아세르입니다. 아세르가 됩니다. 바로 happiness 혹은 blessedness. 자, 그러면 축복과 행복을 이제 조금 우리가 쉽게 이해하면 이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축복이 되는 것이고 그 받은 축복을 우리 삶 속에서 누리는 것은 바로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한 아이가 막대 사탕을 100개 선물 받았습니다. 야호, 아주 신바람이 났습니다. 근데 그거를 냉장고에 1년 내내 넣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축복은 받았지만 그 사탕을 먹을 때 그 맛, 그 행복은 못 누리죠. 결국 축복은 받아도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부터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은혜를 이제 우리는 말씀과 믿음과 기도 성령으로 우리 삶 속에서 사역 속에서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깔끔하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런 것입니다. 축복이란 무엇이냐? What God has given to us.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그것은 바로 blessing이 되는 것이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to enjoy the blessings received. 우리가 받은 그 축복을 to enjoy, 우리 삶 속에서 향유하는 것이 곧 happiness인 것입니다. 이것을 참고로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하나님부터 받은 그 많은 은혜를 그냥 창고 속에 넣어놓기만 하고 빼서 쓰지 못한다면 그것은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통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심령에 예수의 영, 나의 영 이렇게 같이 살도록 해놨습니다. 그 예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실 때 여러분은 마음껏 축복을 누리고 마음껏 행복을 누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참 심플합니다. 단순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또 조금 전에 보신 말씀처럼 내가 너 행복을 위하여 내 규례와 율법을 지킬 것이 아니더냐. 결국 말씀 순종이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가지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결국은 형통하게 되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좋은 관계를 가지게 돼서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you may prosper in everything you do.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마음껏 하나님 축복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누리고 또한 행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날마다 변화되고 성장되고 성숙되고 진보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